그냥 있는 주택을 지금 준공임대로 전환을 해도 상관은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그렇게 하면 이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는 거야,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인, 있는 주택을 이, 이, 이 세금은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사실 대강 알아. 질문하는 것도 좋은데 이 세금 한 명이 질문하잖아요. 이 청문회로 바뀌어버려, 이게. 이게 세미나가 아니라 막 엄청 따져 막. 그냥 너, 예? 아까, 아까 처음에 유료라 그러니까 지금 막 본전 뽑으려고 계속 돈 내고 하세요, 그냥. <laughs> 예. 자, 그래서 흐름이 끊긴단 말이야. 예쁜 모자 쓰고 자꾸 흐름을 끊고 있으세요. 그리고 준공임대 양도세 감면을 확대. 팔 년 이상 임대사업자를 중심으로 감면 혜택을 강화하겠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확대. 팔 년 임대, 팔 년 이상 임대 시에는 어, 장기보유 특별공제 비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상향을 한다. 그죠? 그리고 양도세 중과세 배제하고, 자, 이 내용들을 보면 양도세 중과를 배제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및 종부세 합산 배제 대상을 오 년 임대에서 준공임대로 등록을 하, 등록하여 팔 년 이상 임대하는 경우로 개선을 한대. 장기보유 특별공제 칠십 퍼센트도 팔 년 이상 해야 되는 거고, 그죠? 어, 종부세 합산 배제도 팔 년 이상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오 년 임대면은, 오 년 임대면은 종부세 합산 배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근데 현행 수도, 근데 개정이 어떻게 부터 되냐면은 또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수도권 육억 이하, 지방 삼억 이하 임대주택을 오 년 이상 임대, 임대할 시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되는데 개정이 어떻게 되냐면 어, 준공공 임대로 등록을 하고 팔 년 이상, 팔 년 이상 임대하는 경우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돼. 하지만 이천팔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임대주택을 등록하는 경우는 종전과 같이 오 년 임대 시 합산 배제를 한대. 무슨 소리냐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요. 단기 임대도, 단기 임대도, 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돼요. 단기 임대도. 단 언제냐? 단기 임대사업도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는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일 안에 무조건 임대사업 등록을 해야지만이, 해야지만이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된다는 뜻이야.
음,
단기 임대도. 그러면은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사월 달부터는 무조건 장기로 가야지만 받아. 이게 가장 큰 골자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 년 갖는 거 좀 이렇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 종합부동산세를 합산 배제를 받으면서 받아, 받으면서 임대사업자를 하고 싶으면 무조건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네.
이거 어디 가서 못 들어. 법을 한 다섯 번 읽어야 겨우 눈에 들어와. 진짜로. 잘 안 들어와요. 그죠, 최연사님? 되게 어려운 내용이에요, 이게.
유튜브에 나옵니다. 제이한 사장님 이름. 어떻게 지워드릴까요? <laughs> 예. 자, 양도소득 감면 확대. 그래서 잘 보시면은 좀 되게 어렵죠, 그쵸? 준공공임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현행에서는 지금 팔 년 이상 임대 시 이게 다 적용이 됐었는데 이제 칠십 퍼센트로 다 개선이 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부세는 어, 합산 배제가 됐는데 팔 년 이상 해야지 된다라는 거야, 이게. 이건 사월 일일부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전에는 오 년 이상 임대하고 육억 이하 주택이 되는데 이것도 이제 나중에는 팔 년 이상을 해야 된대. 그러니까 사월 일일부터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받으려면 다 장기로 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네. 단기는 종부세 합산 배제는 안 돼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있어. 칠십 퍼센트는 안 되고 좀 낮아. 네? 좀 낮은데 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있지만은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것만 이해를 잘 하셔도 돼요. 자, 지방세 감면. 지방세는 이제 취득세와 재산세라는 게 있는데 양도소득세랑 우리가 소득세는 이제 국세라 그래요. 예? 근데 이거는 뭐 잘 몰라도 돼. 그냥 국세인지 지방세인지는 잘 몰라도 되고, 여하튼 세금이 그런 종류가 있는데, 취득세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분양, 분양시. 이거는 취득세 감면 혜택은 뭐냐, 뭐냐면 분양에만 있어. 취득세 감면 혜택은 분양에만. 기존 거는 없어. 기존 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기 위해서 준공공임대 등록해도 돼요. 그죠? 매입해서 등록해도 돼, 기존 것도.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백 퍼센트에 백 감면 받는 거는 기존 것도 돼. 그쵸? 아까 얘기한 거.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뭐예요? 분양시. 분양시에는 면제를 해준대. 그래서 근데 면제를 해주지만 이억까지는 면제를 해줘요. 이억짜리까지는 면제를 해주는데 이억이 넘어가면 이백만 원이 넘어가죠? 일 퍼센트에서 이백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이백만 원이 넘어가면 내야 될 금액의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대. 그 이억 천 원짜리를 사면 안 되는 거야. 이억 천 원 깎아야 돼, 그러면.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네, 그래서 내야 될 금액의 팔십오 퍼센트를 감면을 한다야. 이해 가시죠? 그리고 어, 재산세는 이 호 이상 임대 시 공동주택 건축 매입 또는 주거용 오피스텔 매입 시 이 호 이상, 이건 매입만 해도 돼요. 이거는 또 분양이 아니야. 취득세 감면만 분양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해 가십니까? 분양을 받으면은 취득세가 감면이 된다. 그리고 재산세는 매입을 해도 돼요. 매입하면 되는데 어, 재산세액 오십만 원 초과, 재산세액이 오십만 원을 초과하면은 팔십오만 원, 팔십오 퍼센트를 감면을 해준대.
오십 퍼센트 미만은 안 내도 돼요. 왜? 오십만 원 미만은. 재산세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예. 그래서 현행 임대주택을 등록한 공동주택 오피스텔에 대해 취득세 재산세를 면적과 임대기간에 따라 차등하여 감면을 하는데, 자, 감면 연장 등록, 등록 임대주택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를 감면 기간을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 연장을 한대요. 취득세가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까지 지금 연장이 될 예정이야. 좀 헷갈리죠? 연도수를 잘 기억하면은 우리가 백분의 백 감면은 언제까지 돼요? 이천십팔 년까지. 백분의 백 감면 받을 수 있는 거는 한시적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되는 거고, 취득세 재산세 감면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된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네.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백분의 백 감면 받는 양도세 조항은 이천십팔 년 말이고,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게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임대사업 등록하는 게. 이해 가시죠?
네.
칠십 퍼센트 감면은 못, 못 받지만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감면 조항은 있고, 이해 가시죠?
네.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등록해라. 네. 그래서 다주택자를 잡는 게 그 정도까지라는 거야, 그냥. 네. 그래서 감면 연장하고. 자, 재산세 팔 년 이상 장기 임대하는 소형주택에 이하 일 호만 임대하는 경우에도 재산세 감면 혜택을 부여를 하겠대요. 그전에는 이 호였거든요. 장기, 단기 임대 상관없이 이 호 이상이어야지만이 재산세 감면이었는데, 현행 장기 임대는 일 호 이상도 재산세 감면이 된대. 장기 임대는. 단기 임대는. 단기 임대는 재산세는 또 헷갈리지? 되게 헷갈려요. 단기 임대는 뭐예요? 이 호 이상, 공통은. 단기는 이 호 이상. 단기는 이 호 이상 임대를 하면 재산세 감면. 한 채, 한 채 갖고 임대사업 할 사람은 일 호만 있어도 장기 임대를 하면 재산세를 감면. 오십만 원 이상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 이해 가세요? 예. 그 정도 있는 것만 알아둬요. 그 자세한 거는 또 심층 상담하시고, 제가 말한 거를 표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다 만들지 못해서 사실 제가. 되게 어려운 내용이에요. 조금 쉬었다 할까요? 벌써 한 시간 지났는데. 예? 괜찮아요? 몸 안 떨려? 계속해? 예. 그쵸. 여러분들은 말 안 하고 있으니까 괜찮죠. <laughs> 물 좀 먹고 하겠습니다.
세미나, 세미나 자체가, 세미나 자체가 처음이신 분 오늘. 세미나 자체가. 기존, 기존 그 내시 패널 세미나 많이들 다녀보셨죠? 네.
근데 준공공 십팔 년 입법 예고가 이십 년까지 갔다가 십팔 년으로 된 것 같은데 또, 또 연장 안 됐고.
된 거, 될 가능성도 있어요. 계속 지금 연장, 연장합니다, 다. 그때그때 봐서. 아, 네. 이게 참 법이라는 게 막 그때그때 계속 땜빵식으로 만들다 보니까, 그리고 법에서 다루는 게 다 달라요. 막 소득세법, 조세특례법 다 다릅니다, 조항들이. 지방세 특례법 다 달라요, 지금. 법에 여러 개가 너무 상충이 되다 보니까 공부하려 그러면은 한 모니터 네 개 갖고 해야 돼요. 모니터 네 개 띄워놓고서 그러고 해야 됩니다. 자, 재산세 팔 년 이상 장기 임대하는 소형주택에 하나요. 일 호만 임대하는 경우에도 재산세 감면 팔 년 이상. 그쵸? 장기 단기 상관없이 이 호 이상 재산세 감면 현행. 장기 임대는 이제 일 호 이상도 어, 감면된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일반 그냥 오 년 임대를 하려면 다시 한번 정리. 일반 임대를 하려고 재산세 감면을 받으려면은 이 주택 이상을 하면서 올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등록을 하는 게 가장 좋겠지. 급해 안 급해? 급해. 맨날 세미나만 다니면 못해. 할 시간이 없어요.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소득세 감면 확대. 현재는 이천만 원 이하면은 아예 비과세예요. 이천십팔 년까지는. 타소득이 있어도 비과세야. 타소득이 있어도 비과세인데 왜 일천만 원 이하가 비가, 비과세를 만들어 놨냐면은 어, 비과세지만은 어, 소득을 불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비과세, 지금 소득세에서는 비과세를 해주겠지만은 이런 것들이 나중에 의료보험에 포함돼. 굉장히 어려워. 근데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질문하면 아무도 몰라 사실. 그냥 지금까지는 이천만 원 이하이면은 소득세를 안 내. 이천십팔 년까지는. 그리고 지금까지는 천만 원만 벌면, 천만 원 벌면은 아예 뭐 우리가 소득에 관련된 무슨 의료보험이 오른다든지 이런 것도 전혀 해당이 안 돼요. 전혀. 이천십팔 년까지는. 이천십팔 년까지. 왜냐하면 어, 지금 현재는 공, 이 기본공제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기본공제율이 육십 퍼센트. 그래갖고 어, 천만 원을 벌면은 기본공제라는 건 뭐냐면은 어, 여기서 그냥 빼주겠대. 그냥. 얼마를 빼줘요? 육백만 원을 빼줘. 그럼 얼마가 남아? 사백만 원이 남아. 그리고 타소득이 또 없으면은, 타소득이 없으면 또 여기서 사백만 원을 또 빼줘.
그럼 과세 표준이 제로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거는 어, 천만 원을 벌어도 이걸 소득을 뭐 나중에 우리가 의료보험을 포함한다든지 이런 거에 아예 포함 안 시키겠다라는 거야. 이 의미는. 지금은 이천십팔 년까지 이천만 원 이하는 아예 안 내지만 이천십팔 년까지는 연세 있는 분들은 또, 어, 이 천오백까지 벌어도 안 내요. 왜냐면 기본공제율이 몇 프로? 육십 퍼센트. 그러면 육일은 육, 육오 삼십 얼마? 구백만 원. 기본공제 얼마? 잠깐만. 구백만 원이죠. 그러면 육백이 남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기본공제 얼마? 이백이 나, 이백이 남잖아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추가 공제가 이백이 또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지하철 오늘 공짜로 타고 오신 분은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그냥 벌어도 세금을 잘 안 내. 벌어도 세금을 잘 안 내는데 그냥 막 벌면 큰일 나는지 알아. 막 뭐 벌면은 막 뭐 세무, 세무조사 당하는지 알아. 세무조사 당할 정도도 안 되시거든, 대부분이. 예? 뭐, 뭐 어느 정도 벌어야 세무조사를 하지. 그 정도 벌어서는 세무조사 안 해요. 할 수가 없어. 뭐 우리나라 세무사 인력이 그렇게 뭐 조사, 조사 인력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국세청에. 근데 내년부터는 이제 공제율이 또 어떻게 변하냐면, 이게 이제 아까 그 얘기고. 자, 이천십팔 년까지 유예되었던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를 이천십구 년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내게 하겠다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근데 필요경비율을, 어, 지금 현행 육십 퍼센트, 아까 육십 퍼센트였잖아요. 육십 퍼센트에서 등록사업자는 칠십 퍼센트로 하겠대. 미등록, 등록을 아예 안 하면은, 아예 안 하면은, 어, 뭐 사업을 다 내는 건 아니에요. 그 오십 퍼센트는 감면을 해줘. 근데 등록을 안 하면 아까 페널티가 많았죠. 자기부여 특별공제 안 되고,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안 되고, 그쵸? 등록을 안 하면 그냥 중과 다 돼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네, 좀 어려운 얘기예요, 그냥. 여하튼 간에 등록 사업자 위주로만 생각을 하자고. 안 낼 때 위주로는 잘 생각하지 마, 그냥. 안 내도 우리가 소득세 감면이라는 건 있어요. 안 낸다고 해서 백 퍼센트 네가 버는 거에 다 내놔라 이런 건 없어, 나라에서. 예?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등록을 하면 칠십 퍼센트까지는 해주고 미등록하면은 오십 퍼센트만 감면을 해주겠다는데 이 외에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 게 많다라는 거지. 등, 미등록을 하고 우리가 월세를 받으면은 팔 때 어떻게 돼요? 조정대상구역 이상에서는 어떻게 돼? 양도세, 중과세에 해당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내가 집이 많은 상태에서 미등록을 하면 어떻게 돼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 배제가 안 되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그런 것들의 페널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등록업자 준공공임대 및 일반임대 가능. 단 준공공임대는 세 채 이상 소득세. 준공공임대에서는 세 채 이상이면 소득세가 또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야.
소득세가 공제를 칠십 퍼센트를 하고 뭐 하고 남는 거에 대해서 남는 거에 대해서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란 말이에요. 세채를 가지고 만약에 이천만 원을 벌었어. 세채를 가지고 이천만 원을 벌었다면, 이천만 원 미만을 벌었다면 필요경비율을 필요경비율을 몇 프로? 칠십 퍼센트. 이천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천사백을 빼. 그죠? 육백이 남잖아요. 타소득이 없어. 타소득이 있으면 기본공제 안 돼요. 타소득이 없으면 사백만 원 공제해. 그럼 얼마나 남아요? 이백. 이백에 대해서 육 퍼센트 내지? 그쵸? 육 퍼센트 내면 얼마예요? 십이만 원. 십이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라는 거야. 십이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 밥 한 끼 값도 안 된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하셔라 그냥. 막 벌어 그냥. 네? 제발 좀 버세요. 벌어야 살지. 어렵, 어렵습니까? 좀 헷갈리죠? 네. 헷갈려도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 감면, 어, 뭐 감면 막 이런 거, 어, 종부세 배제? 막 되는 게 막 많네? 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오늘. 네? 어, 새로, 새로 분양하는 건 뭐 취득세가 감면이 되나? 뭐 감면 조항이 있었는데 종부세가 합산 배제된다네. 양도세가 우리가 지금, 어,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간다는데 큰일 났네. 근데 이렇게 하면 감면 받는데 딱 요까지. 딱 요까지. 종합소득세 돌, 아, 나 도, 임대사업자 하면 세금 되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별로 안 내. 딱 요까지. 오늘은 그 정도만 알고, 알고 가면 돼요. 그 정도. 더 많이 알 필요 없어. 혼자, 혼자 신고할 거 아니잖아. 그죠? 자, 소득세 감면을 확대한다. 자, 지금 이천만 원 초과에 대해서는 이제 단순 기준경비율 이런 게 있어요. 뭐 이것도 되게 어려워. 내가 적어놨는데, 뭐, 이, 기장 신고할 때 간편장부, 복식장부일 때 일정 소득 미만일 때는 뭐 간편장부라는 말을 쓰고, 일정 소득 이상일 때는 복식장부를 쓰고, 뭐 일정 소득 미만일 때는 단순경비율, 기준경비율, 우리는 뭐 필요경비율 막 이렇게 쓰는데 다 몰라도 돼, 그냥. 이런 말은 많이 나오는데 다 몰라도 돼요. 여러분들은 경비율, 경비율 뭐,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단순 경비율, 지금 기, 기, 뭐 기준 경비율, 필요 경비율 여러, 여러 머릿속에서 똑같이 들렸을 거야, 아마 지금까지는. 예? 단순 경비율, 기준 경비율, 필요 경비율이 아마 머릿속에서 똑같이 들렸을 거라고. 몰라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냥. 이런 게 있다. 근데 없, 이런 게 있는 거고. 그래서 초과되면은 단순 기준 경비를 저, 적용을 한대. 단순 기준 경비는 아까 어떨 때 정해? 일정 소득 미만이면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고, 일정 소득 이상이면 기준 경비를 적용하기 때문에 잘 몰라, 난 몇 퍼센트지. 그냥 이런 게 있대요.
그 정도만 아시면 돼. 도, 소득이 많은 사람은 그냥 어차피 세무사가 알아서 기장해 줄 거 아니에요. 세무사가 알아서 단순경비율을 적용하든 기준경비율을 적용하든 할 거란 말이야. 소득이 많은 사람은 나보다 더 잘 알겠지. 그죠? 소득이 많은 사람은 여기 앉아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투자 못했는데 이렇게까지 지금 투자를 하실 수도 없을 거야 아마. 아주 최소만 알고 가자라는 거예요. 최소만 알고 그냥. 자, 그래서 분리과세 이천십구 년부터는 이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라는 거예요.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칠십 퍼센트 빼준대. 아까 단순경비 이런 거 다 빼고 필요경비가 칠십 퍼센트래. 육십 퍼센트였잖아 아까는. 그쵸? 근데 이천만 원 미만은 칠십 퍼센트를 빼준다는 거야. 칠십 퍼센트. 버는 거에서 삼십 퍼센트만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야. 버는 거에서. 버는 거에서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거기에서 또 기본공제를 타소득이 없으면 사백만 원을 또 해준대요. 타소득이 없으면. 타소득 없으면은 있으면 사백만 원은 안 해줘. 하지만 과표가 십사 퍼센트고 아까 우리가 육 퍼센트부터 사십이 퍼센트였.